아, 저기 있던데. 잠깐만. 뭐야.
대상이 잘못됐어요.
안 되잖아.
지금이니!
가 멀어요. 찾을 수 없어요. 대상이 잘못됐어요.
어, 네 명, 네 명, 제발. 선생님들, 네 명. 네 명 살려주세요, 네 명. 네 명. 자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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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다시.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 두 마리.
대상이 잘못됐어요.
한 마리, 한 마리. 한 마리만, 한 마리만. 한 마리만요.
공격할 수 없어요.
한 마리만요. 나이스.
대상이 멀리 있어요.
나이스 아닌가? 제발.
대상이
와, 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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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네. 자, 자.
와, 나이스 제티님.
빨리 마무리하세요. 빨리, 빨리 죽고, 빨리 죽고.